계획적으로 살아가는 남자에게 나타난 즉흥적인 여자가 있습니다. 아무런 계획 없이 살아가는 남자에게 나타난 도도한 여자도 있죠. 자, 오늘은 갑자기 나타난 여자로 인해 삶의 변화를 겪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플랜맨 그리고 러브매니지먼트.
네, 도서관에서 일한 지는 이제 팔 년 칠 개월 이십육 일 열세 시간 이십육 분 십구 초 이십 초, 예, 이십일 초, 이십이 초, 예.
먼저 플랜맨입니다. 이 영화 시작된 지 칠 초, 팔 초, 하루 이십사 시간을 초단위로 쪼개 사는 나노 계획남이자 청결 제일주의 도서관 사서. 점심 식사 역시 불규칙한 배꼽시계가 아닌 손목시계 알람 소리에 딱 맞춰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완벽주의자 되겠습니다.
어머.
뭐 눈치채셨겠지만은 저는 그녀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는 닮았기 때문입니다.
네? 뭐가요?
결벽증이.
아, <laughs>
오호호.
그녀는 정말 청정구역 같은 무균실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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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머리에 저런 거나 뒤집어 쓰고 자는 꼴을 과연 이해해 줄 수 있을란가 모르겠으나 아무튼 오늘도 어김없이 계획대로 어제와 똑같은 시간에 어제와 똑같은 일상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며 살아가는 와중에 오늘따라 발걸음이 가벼운 이유는 바로 사랑 고백이 계획되어 있기 때문이죠.
어, 떨리겠다.
오.
예, 제가 저 백 일 동안 그 지, 지원 씨를 예, 저 관찰하고 <laughs> 기록하고.
스토커니?
어, 다른 사람이잖아요.
어, 이게 뭐야. 계획이 없던 비주얼. 너무 예뻐서 일단 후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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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일부러 놔두고 간 거야. 그 핑계로 또 만나려고.
에이, 설마요. 계획이 없던 일인데.
편의점 알바녀. 알고 보니 홍대 여신이야.
오,
근데 이거 듣자 듣자 하니까 열두 시 십오 분 알람 편의점 완전 자기 얘기야. 봤네 봤어. 노트 봤네 그냥. <laughs> 왜 마음대로 남의 사생활 공개하고 가사로 신상을 털어가지고 그냥.
아니, 아저씨.
어휴, 그렇게 좋아. 아유.
미안해요.
제 아무리 남들은 못 받아 안달이 홍대 여신의 손길이라도 계획이 없던 채취와 지문이라면 살균 소독을 해야 직성이 풀리는 플랜맨.
오, <laughs>
아, 내가 도와줄까요? 지연 언니가 아저씨 얘기 몇 번 했었던 것도 같은데. 그 맨날 같은 시간에 오는 남자가 있다고.
알바들의 미모를 보아하니 그런 남자가 한둘이 아닐 것 같은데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갔다. <laughs>
저, 저, 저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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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미미미미미미 미쳐야 본전, 잘하면 반전.
저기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잠깐만요.
자, 이번엔 러브 매니지먼트입니다. 모텔 상속자이자 매니저로 근무 중인 마이크. 며칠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투숙객이 그것도 여자분이라니 호기심이 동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Uh, so two nights, uh, preferably a room upstairs.
Uh-huh. Oh, sure.
어째 작업을 예고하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더라니. 시방 밑장 빼기 중인 타짜를 방해하는 게 누구요?
Who is it?
오!
Hi.
Hi.
I have your complimentary bottle welcome gift.
<laughs> 말로는 투숙객 모두에게 제공되는 서비스라는데 아무리 봐도 이런 짓 처음 해보는 티가 너무나. 음. 눈 딱 감고 모른 척 속아줄래야 도저히 속아줄 수가 없겠거든요. 어허.
Uh, what do you do?
Uh, I sell paintings.
Really? Huh.
I have presentations tomorrow, and then I fly out the next morning.
어, 눈치는 없는데 질문은 참 많아.
And where are you guys H Q?
아, 눈치 없어, 진짜.
Maryland.
Nice.
Okay, Mike.
Okay, I gotta get back to work. <laughs> Okay, have a great night.
바이바이.
보아하니 숙박비보다 술값이 훨씬 더 비싸 보이는데.
Who is it?
또 왔어.
또 왔어.
또?
어, 아들이 저러고 다니는 거 아빠 엄마는 아시나 몰라.
어머. 어,
Champagne.
Why?
하하.
We give it to all our guests who
뭐야?
이틀 묵는.
stay for two nights.
아, 공짜라니까 굳이 마다하지는 않겠다마는 달랑 샴페인 한 모금 마시고 정신이 나갔어 얘가.
You have a great butt.
아!
뭐라고요?
어.
어!
어?
Okay.
나간 정신 따라서 너도 좀 나가줄래? 안녕.
어, 정말 최악의 작업이네요.
그러나 진짜 최악인 건 아직도 포기를 안 했다는 사실.
I could uh, snag your cell phone number or your email before you left.
어, <laughs>
I don't think so, Mike.
아, 될 리가 없죠, 당연히.
누가 봐도 당연히 될 리가 없을 것 같았건만 웬걸! 오!
어.
설마 꿈 아니에요?
마치 꿈을 꾸는 것만 같았던 그녀와의 불꽃 키스를 잊지 못한 마이크는 결국 얼마 되지도 않는 전재산을 털어 계획에도 없던 무단가출을 감행, 무작정 그녀가 다닌다는 회사를 찾아가기로 하지요.
Oh, hi.
Hi.
I'm here to see Sue Clausen.
Mm-hmm. Is she expecting you?
비록 만날 약속은 안 했지만 만나면 결혼 약속이라도 할 참이었거든요.
Sue!
수!
어우.
이럴 수가.
What are you doing here? This is completely inappropriate. I can't do this. I have to be somewhere. I'm late.
Can I come?
가도 돼요, 네 집으로.
아, 결국 따라온 거예요?
친화력이 매력. 엄청난 친화력으로 어느새 처음 보는 사람들 사이에 끼어서 체력 단련을 하고 있는 마이크. 오! 그녀에게 어필하고 싶었던 건 남자다움이었으나 현실은 몸개그인 저질 체력 마이크. 어허, 아이고 저런. 잠시 후에 돌아옵니다. 다시 플랜맨입니다. 각 잡기가 거의 이등병 수준이야.
전 그게 너무 싫어요.
어.
그래서 이제 막 살 거예요.
아, 그냥 딱 잘라 네가 싫다고 하면 될걸.
어.
거절 참 힘들게도 하시네. 멀쩡한 남의 가게 기물까지 파손해 가면서 아저씨랑 사귀느니 차라리 성격을 고치고 말겠노라. 난치병 완치 의지를 다져보지만 그것도 잠시.
아, 역시.
아, 아, 안 돼, 안 돼. 자리 맞춤, 줄 맞춤, 선 맞춤, 깔 맞춤. 눈앞에 보이는 거라면 그게 뭐든 제자리에 딱 맞춰야 직성이 풀리는데 딱 하나! 도대체가 이 아저씨랑 눈을 못 맞춰.
아이고.
<laughs>
난 이런 내가 정말 너무너무 싫고 그런 정석 씨도 너무너무 싫어요.
문제는 성격이 아니라니까. 성격이 문제인 애는 따로 있어요. 분위기 파악 못하는 성격.
아저씨, 우리 이거 할래요?
어허?
밴드를 하자니요.
상처인 밴드. 마음의 상처인 밴드.
음악적으로는 감성이 제일 깊고 풍부해지는 그런 때라니까요. 내 경험상.
내 경험상 그렇게 깐죽대다 몇 대 맞지 싶다.
어서 오세요.
지원 씨, 저도 이제 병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오.
저도 이제 바꿔보려고요, 지원 씨처럼. 이제 알람도 이제 막 안 맞추고요. 줄도 이제 이제 안 맞추고.
밴드도 하고.
아, 진짜 끈질기네요, 진짜.
밴드도 하시게요?
예, 밴드도 예 하죠. 밴드.
하, 하죠, 하죠.
하죠, 뭐, 밴드.
어. Your husband. 어, 밴드, 밴드.
아, 진짜.
대신에 저 좀 도와줘요.
많이 먹어.
여기 있는 거 이거 다 고쳐야 되는데.
그거 고치기 전에 먼저 고쳐야 될 게 아저씨 코디랑 패션이거든. 이런 구닥다리 시계부터 풀러 좀, 좀.
오.
벌써 일 번 해결했네요.
오?
아니, 그,
모든 귀중품은 압수한다. 한 달 용돈 해결됐네요.
아니, 도움이 아니라 방해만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밤새도록 빼앗긴 명품 시계 걱정에 잠을 설치다 보니 어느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어떡해요. 큰일 났어요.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계획에 없던 숙면과 계획에 없던 늦잠으로 인한 계획에 없던 지각까지.
아, 제가 늦, 늦, 늦잠을 자, 자는 바람에 죄송합니다.
계획에도 없던 시말서나 쓰게 되는 건 아닐까 걱정했으나. 어?
에?
브라보.
브라보?
뭐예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한정석이가 늦잠 지각이래.
어, 처음으로?
저, 저 시계 좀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지, 지각까지 했어요. 지각까지.
그 덕에 칭찬까지 받았어요.
근데 뭐 다른 악기 할 줄 아는 거 있어요?
피아노 조금.
진짜? 한번 쳐봐요.
어, 너무 친지 오래돼가지고.
어, 그냥 뭐 기억나는 대로 짧게.
피아노 좀 쳐보랬더니 진짜 치고 있어 건반을.
어?
오, 이게 뭐야.
아,
연주 실력은 얼마나 깔끔한지 두고 볼 거야. 자, 다시 러브 매니지먼트로 돌아옵니다.
So is your return ticket all set?
I actually don't have one.
너무 철저하게 계획대로 움직여도 문제지만 철저하게 아무 계획 없이 살아도 문제죠.
그렇죠.
Taking the morning off from work.
No.
Come on, Sue, take the day off from work. You look like you could use it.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에?
I do?
어, <laughs> 넘어갔어.
하는 짓만 봐선 도대체가 작업의 하수인지 고수인지 분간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아이고, 우리 언니야 그동안 스트레스 많이 쌓였구나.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 감독님 괜찮으세요?
Let me see if I understand something. Do you th- think that you like like me, Mike?
Yes.
Why?
You're also incredibly sweet.
친절하다고 칭찬하면은 친절하게 곁에 있으라고 할 줄 알았으나 친절하게 집으로 돌려보내버리는 수.
어, 그럼 두 사람 이대로 끝난 거예요?
얘도 그런 줄 알고 마음을 비웠지만 잊을만 하면 찾아와서 저러는 건 당최 무슨 심보인가 싶은 겁니다.
어머.
Yoga class thing later. Would you like to come with me?
술은 따라주는 대로 족족 마셔요. 눈은 마주치기만 하면 웃어주기 바쁘니 이거 그린라이트 맞나요?
그린라이트.
Boyfriend, Sue?
No.
Did you recently?
Yes.
What was his name?
Django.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최근에 본 영화 주인공 이름 아니니?
Thanks.
아무튼 장고고 깽가리고 가네. 어디까지나 전 남친이라니 이 기회에 현 남친의 자리를 꿰차볼까 했으나
This isn't.
아...
I mean, I'll, I'll stop by when I pass through.
Come on, what do you mean?
I can't move from Baltimore to live in a corner double room of your parents' motel.
아, 말귀를 이렇게 못 알아들어? 이 건물이 네 명의로 되지 않는 이상은 사귈 의향이 전혀 없다는 거요.
에이, 설마요.
그것도 모르고 또 그 직구를 해가지고 무작정 회사까지 찾아온 대책 없는 남자요.
Oh.
Hi.
Hi.
I'm here to see Sue, please.
Sue no longer works here.
수?
어?
그만둬?
회사를 그만둔 거예요?
이럴 수가.
Her old boyfriend convinced her to move out to Aberdeen. Showed up here with flowers, first class plane tickets. It was
전 남친이라면 장고?
말로만 듣던 장고라는 작자가 실존 인물일 줄이야. 그건 그렇고 그 그림은 도대체 누굴 그린 거니? 그 여자를 찾고 싶긴 한 거야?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가뜩이나 처량한데 남의 동네까지 와서 불쌍한 짓을 혼자 다 하고 앉아있는 마이크. 잠시 후에 만나봅니다. 자, 이제 남들 가족 계획 세울 나이에 혼자 생활 계획표나 짜고 있는 남자 플랜맨의 결말입니다.
오.
고백을 편지 말고 피아노로 하지 그랬어.
그러게요.
그랬으면 벌써 가족 계획 세우고 있었을 텐데.
이야.
어. 어, 저런 저런. 어.
아저씨 기다렸잖아요. 아저씨 너무 좋아. 나 어떡해 어떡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나는 네가 너무 싫어. 아이고, 아야야야야. 목욕탕 어디야? 세탁소 어디서 세탁소 나 씻어야 돼. 세차장이라도 괜찮으니까 나 좀 씻자, 나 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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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야?
아, 결국 밴드 활동하기로 한 거예요?
활동이 다 뭐예요? 오디션 프로그램까지 나가기로 했대요.
오. <laughs>
열심히 하세요, 오늘.
어, 아는 사이인가 봐요.
남자분 돌아보는 연기가 어쭈 이렇게나 어색한 걸로 봐서는 아까부터 의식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아, 내가 안 그래도 연락 한번 하려고 했었는데 잘 지냈지?
포옹하는 연기까지 이렇게 어색할 수가. 역시 심상치 않은 사이였어.
네.
내가 특별히 신경 많이 써줄게.
안 그래도 특별히 신경 많이 쓰이는 출연자들이에요, 얘들이.
파이팅.
악기 세팅부터 어찌나 신경이 많이 쓰이는지.
설마 여기서까지.
자, 닦아요, 닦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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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악마의 편집 전문 제작진들이 어떻게 편집해서 방송에 내보낼지는 안 봐도 뻔한 일. 최소한 통편집은 안 당하겠어.
오, 가사가 심상치 않은데요? <laughs>
실화를 바탕으로 한 가사. 가만히 잠자코 있었으면 저 남자 얘기라는 사실은 아무도 몰랐을 텐데 꼭 굳이 저렇게 티를 내 아까부터.
티를 내야지. 어디서 총각 행세야.
이야, 세다.
혹시 모를까봐 그러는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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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혹시나 자기 얘기를 오해할까 싶어서 열심히 손가락질인 정석씨. 비주얼로만 따지면 여기서 자기가 제일 유부남 같다는 사실을 자기도 아는 거지. 결과는?
아쉽지만 전 불합격 드리겠습니다.
에이, 유부남이.
어, 아니 왜요? 저는 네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곡도 아주 훌륭하게 잘 쓰신 것 같고
무엇보다 보컬이 예뻐서 합격이지 뭘.
예뻐.
다음 무대도 기대가 되네요. 전 합격 드리겠습니다.
오, 이 와중에도 굳이 심기 불편한 티를 못 내서 안달이야 저분은. 저런 저런 저런. 자, 계획에도 없던 이 차 예선은 과연 어찌 될까요? 짝사랑 그녀와의 연애 계획은 과연 이루어질까요? 저렇게 단둘이 밴드하다 계획에도 없던 여자의 husband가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플랜맨이었습니다. 자, 이제 무계획의 상팔자 러브 매니지먼트의 결말입니다. 여자 찾으러 왔다 계획에도 없던 취직까지 해버린 마이크.
오.
여자친구보다 그 여자의 남자친구를 찾는 편이 훨씬 더 빠를 거라곤 상상하지 못했죠.
Considering the guy's a punk. Is his name like Django?
쟁거?
Yeah, I think it is.
알고 보니 이 지역 유명 인사.
The thing with this guy is, right, he's also like a yogurt magnate, okay? Totally
지평수가 살아있는 유산균 숫자 맞먹는 재벌 되겠습니다. 거봐, 선물보다는 건물에 흔들리는 게 여자 마음이라니까. 응?
아, 진짜.
캐, 장고와 수. 행복해 보이는 장수 커플을 보니 그나마 남아있었던 전투력마저 소진되고 마는 것이었습니다.
어우, 저런.
Dude, I think I got an idea for how you can get your girl back. See that dude sitting over there? He runs a flight school in Olympia. You should talk to him, Mike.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게 여친을 되찾을 묘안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으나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비행 행각을 벌이고 있는 마이크. 에? 여기까지 데려온 게 누군데? 초보자는 나 몰라라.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하늘에서 칼퇴근해버리는 무책임한 엑스트라. 그러나 감독님도 무책임하긴 마찬가지죠. 주인공이라고 원하는 자리에 낙하산 인사. 어서 옵쇼.
그냥 다짜고짜 삼자대면 상황으로 건너뛰는 대범한 연출력을 선보이시는 겁니다. 오, 오, 저런 저런 저런. 오, 어, 어, 뭐, 뭐? 이름은 장군데 총이 비비탄이야? 제대로 된 등장인물이라고는 단 한 명도 등장하지 않는 순 사이코 드라마네. 어! 아따, 맞아 죽겠네, 죽겠어.
C P R! Oh my God, I'm calling an ambulance. Yeah. Okay.
어, 아이고, 아이고, 질식한다. 혹시 마이크하고 장고하고 마장 커플 탄생하는 건 아니겠지?
아, 안 돼, 안 돼.
체력, 재력, 매력 아무것도 없이 가진 거라고는 오직 노력뿐인 마이크의 연애 플랜 러브 매니지먼트였습니다.
어, 떨리겠다.
오.
예, 제가 저 백 일 동안 그 지, 지원 씨를 예, 저 관찰하고 기록하고.
스토커니?
어, 다른 사람이잖아요.
어, 이게 뭐야. 계획이 없던 비주얼. 너무 예뻐서 일단 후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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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일부러 놔두고 간 거야. 그 핑계로 또 만나려고.
에이, 설마요. 계획이 없던 일인데.
또 집을 나서지. 열두 시 십오 분 알람이
편의점 알바녀. 알고 보니 홍대 여신이야.
편의점에 들어가네.
오.
편의점 안에
근데 이거 듣자 듣자 하니까 열두 시 십오 분 알람 편의점 완전 자기 얘기야. 봤네 봤어. 노트 봤네 그냥. <laughs> 왜 마음대로 남의 사생활 공개하고 가사로 신상을 털어가지고 그냥.
아니, 아저씨.
어휴, 그렇게 좋아. 아유, 제 아무리 남들은 못 받아 안다리.
미안해요.
네, 도서관에서 일한 지는 이제 팔 년 칠 개월 이십육 일 열세 시간 이십육 분 십구 초 이십 초, 예, 이십일 초, 이십이 초, 예.
먼저 플랜맨입니다. 이 영화 시작된 지 칠 초, 팔 초, 하루 이십사 시간을 초단위로 쪼개 사는 나노 계획남이자 청결 제일주의 도서관 사서. 점심 식사 역시 불규칙한 배꼽시계가 아닌 손목시계 알람 소리에 딱 맞춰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완벽주의자 되겠습니다.
어머.
뭐 눈치채셨겠지만은 저는 그녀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는 닮았기 때문입니다.
네? 뭐가요?
결벽증이.
아.
아, 어머,
오호호.
그녀는 정말 청정구역 같은 무균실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머리에 저런 거나 뒤집어 쓰고 자는 꼴을 과연 이해해 줄 수 있을란가 모르겠으나 아무튼 오늘도 어김없이 계획대로 어제와 똑같은 시간에 어제와 똑같은 일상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며 살아가는 와중에 오늘따라 발걸음이 가벼운 이유는 바로 사랑 고백이 계획되어 있기 때문이죠. 계획적으로 살아가는 남자에게 나타난 즉흥적인 여자가 있습니다. 아무런 계획 없이 살아가는 남자에게 나타난 도도한 여자도 있죠. 자, 오늘은 갑자기 나타난 여자로 인해 삶의 변화를 겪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플랜맨 그리고 러브매니지먼트.